오늘 은혜 받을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은 하나님과의 영적 성장을 향한 세상 처리, 평안과 기쁨의 길이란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존 웨슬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영적 성장이 평생 동안 계속된다고 가르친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자신의 신앙이 정체되거나 무감각해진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은 종종 하나님을 찾는 갈망보다는 세상의 물질적 풍요와 명예 그리고 사람들의 인정에 대한 굶주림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종종 자신의 야망과 소욕을 달성하는 데에 중점을 두며 세상적인 성공을 쫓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존 웨슬리는 이것을 강조하지 않고 그 대신에 말씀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생각을 닮아가는 것이 영적 성장의 비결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영적 성장은 오로지 하나님과의 관계와 예수 그리스도의 모범을 따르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유혹과 인정을 떠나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과 헌신을 높이는 데 주력해야 합니다. 그러면 세상 처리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실천하는 방법을 다룹니다. 본문 말씀에서 언급한 것처럼 우리는 이 세대의 가치관과 가치 체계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쁨을 찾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영적 성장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찾고 영적 성장을 경험하는 길이며 이것이 정체되거나 무감각해진 신앙을 살아나게 하는 열쇠입니다.
우리의 영적 성장과 신앙생활에서 세상과 죄의 처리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 측면은 우리의 관계와 통일된 모습에서 하나님과의 더 깊은 연결을 찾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죄와 세상은 서로 다른 영역이며 그 차이점을 명확히 이해하고 처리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형성하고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죄는 종종 영적, 도덕적 혹은 신앙적 맥락에서 언급되며 그리스도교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어기는 행동이나 사고를 나타내는 데 사용됩니다. 죄는 우리의 영적 상태와 하나님과의 관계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우리의 영적 성장을 방해할 수도 있습니다. 죄는 우리가 하나님의 규율을 어기거나 이기적인 욕망을 따르거나 다른 사람을 해치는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영적으로 불결하게 만들고 하나님과의 근접을 방해합니다. 반면에 세상은 일반적으로 이 세계나 현실 세계를 나타내며 종종 신앙과는 반대되는 세습적인 가치나 욕망 혹은 육체적인 일들을 상징합니다. 세상은 우리가 일상적인 삶에서 직면하는 도전, 유혹, 소망, 명예, 돈, 성공 혹은 세속적인 만족을 나타내는데 이러한 것들이 우리의 영적 성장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종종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떠나게 하거나 우리의 욕망을 유혹하여 영적 방향을 왜곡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 성장과 신앙생활에서 이 두 가지 측면은 처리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우리는 먼저 죄를 처리하고 우리의 행동, 태도, 그리고 마음을 하나님의 뜻과 일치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적 상태를 정화하고 올바른 길로 인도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처리함으로써 우리는 주변의 세속적인 유혹과 도전에 맞서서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죄와 세상의 처리는 우리의 영적 성장을 가속화하고 깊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며 하나님의 뜻을 더 잘 이해하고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계획과 일치시키는 중요한 단계입니다. 그러면 요한일서 2장 15절 말씀에서 세상과 하나님 사랑 사이의 중요한 관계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아멘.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명령은 세상의 유혹과 세속적인 가치를 거부하고 올바른 방향으로의 사랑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이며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깊게 형성하고 믿음의 깊이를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상이라는 용어는 성경에서 여러 번 언급되며 이 의미는 맥락에 따라서 다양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의 창조물로서 아름답고 좋은 것으로 나타날 때도 있지만 그 세상이 하나님과의 대립, 세속적인 유혹 혹은 악의 세력으로 작용할 때도 있습니다. 요한은 사랑이라는 용어를 사용하며 이것이 올바른 방향에서 사용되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올바른 동기와 올바른 대상을 향해야 하며 이런 사랑과 빛과 어둠, 세속과 성스러움 사이에서 고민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요한의 핵심 메시지는 세상과 하나님을 동시에 사랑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그리스도인은 두 가지 중 어느 한쪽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사랑이라는 표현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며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세상을 향한 사랑이 상호 배타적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요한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올바른 방향으로서의 사랑을 권장하며 세상의 유혹과 세속적인 가치를 거부하고 하나님의 빛을 향해 나아가도록 격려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사랑과 빛을 우선시하고 그것을 향해 나아감으로써 올바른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로써 요한의 가르침은 세상과의 올바른 관계를 통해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빛을 따르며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돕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의 유혹을 거부하고 세상과 하나님의 사랑과 빛을 통합하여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믿음과 행위를 조화롭게 결합해야 합니다. 이것이 믿음의 깊이를 향상시키고 영적 성장을 이루는데 중요한 교리입니다. 다음은 골로새서 2장 8절 말씀에서 죄의 오염과 세상의 속임수를 알아보겠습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아멘. 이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라고 경고합니다. 이것은 매우 강력하며 여기에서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라는 표현은 유혹과 오도로부터 멀리하도록 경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미래에 영적으로 약해질 수 있으며 거짓 교훈이 여러분을 사로잡을 수 있다는 위험에 대해 경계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철학과 헛된 속임수를 경계하고 이를 제대로 이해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 철학은 그리스도교 전통과 제도제며 인간의 지혜와 철학적 사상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진리와 사도적 전통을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야 함을 강조합니다. 여기에서 헛된 속임수는 세상적인 가르침과 세속적인 가치를 가리킵니다. 이러한 세상의 가치는 종종 공허하며 영원한 가치가 아니라 사람들을 유혹하고 영적으로 무너뜨릴 수 있는 속임수임을 바울은 경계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 교훈을 따르지 말라고 강조합니다. 이는 인간의 교리나 세상의 가르침이 하나님의 말씀과 정신적인 진리에 대립되어 있을 때 이를 무시하고 믿음의 기초로 삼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러한 가르침들이 공허하며 신앙의 발전과 영적 성장을 방해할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처럼 세상은 하나님을 거스르게 됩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 보겠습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간음한 여인들아 라는 표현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을 포함한 모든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경고와 비판입니다. 이 말씀은 성적 도덕적 신앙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간음과 같은 성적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고 하나님과의 원수가 되는 행위로 여겨집니다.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라는 부분은 강력한 질문으로 세상과 세속적인 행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파괴하며 하나님과의 대립과 갈등을 초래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세상적인 가치와 하나님의 가치가 대립한다는 것을 강조하며 세상의 유혹에 대한 경계와 경고를 제시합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교의 윤리적인 가르침을 강조하며 선과 악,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선택을 강조합니다. 그리스도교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통해서 새로운 삶을 창조하고 세상의 유혹을 거부하며 하나님과의 화목을 추구하도록 독려합니다. 이로써 이 말씀은 세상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독려하고 적대관계를 초래한다는 것을 경고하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과의 화목을 우선시하도록 독려하는 중요한 가르침을 전달합니다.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사람 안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세상은 일시적이며 불안정합니다. 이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불안정한 곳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재물과 향락을 사랑하게 되면 그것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사라지거나 변할 때 큰 실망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의 행복은 일시적이거나 불확실합니다. 두 번째는 세상의 욕망은 결코 충족되지 않습니다. 세상의 욕망은 결코 충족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가 더 많은 돈, 권력, 명예 또는 물질적 풍요를 추구하면 욕망은 더욱 강해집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영원한 만족을 찾기 어렵게 되며 우리의 욕망은 저마다 한계 없이 커져갑니다. 세 번째는 세상의 가치와 하나님의 가치는 대립합니다. 세상의 가치는 종종 하나님의 가치와 대립합니다. 세상은 자기 중심적 욕망과 물질적 풍요, 권력, 그리고 유희 등을 중요시하며 종종 도덕적 가치나 성찰을 간과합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교는 하나님의 사랑, 온전성, 자비, 사랑 등의 더 높은 가치를 강조합니다. 따라서 세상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가치와 대립하게 됩니다. 네 번째는 세상의 유혹은 죄로 이끌 수 있습니다. 세상은 종종 우리를 죄와 부도덕한 행동으로 유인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재물과 욕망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는 도덕적인 책임을 무시하고 죄로 빠질 수 있습니다. 죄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와 관계를 깨뜨리고 영적 멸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어야 합니다. 그리스도교에서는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두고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가르침이 강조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세상의 재물과 욕망을 최우선으로 두게 된다면 그것들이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시하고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의 영적 성장과 영적 풍요를 방해할 뿐만 아니라 영원한 행복과 만족을 잃게 될 수 있습니다. 본문 말씀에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이 말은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을 받아들일 때 새로운 삶의 시작을 경험합니다. 그것은 마음을 새롭게 하는 변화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과거의 잘못된 생각과 행동에서 벗어나 새로운 영적인 풍요를 삶을 찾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그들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이것은 신앙적 성장과 삶의 변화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에서 그리스도교의 핵심 가르침을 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모든 행동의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라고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든 측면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라고 강조합니다. 먹는 것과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모든 일상적인 활동과 책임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자유와 책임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책임을 수행하는 도구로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자유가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기를 배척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는 데 사용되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배와 봉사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분만을 높이는 것은 그리스도교의 가장 중요한 의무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은 예배 학습과 독립적 사고를 장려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것을 기준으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교회 생활과 도덕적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리스도인은 교회 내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음을 나누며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반영해야 합니다. 또 본문 말씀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구절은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선하고 기뻐하는 뜻을 따라야 합니다. 이것은 분별력을 갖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10절 말씀에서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세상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근거를 제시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삶의 근거로서 생명을 제공하십니다. 이는 단순히 생존이 아니라 영적으로도 풍요하고 의미 있는 삶을 의미합니다. 우리 모든 행동과 선택을 이 영적 생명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또한 그리스도인은 세상을 처리함으로써 영적 평강을 찾아야 합니다. 세상의 도둑질, 욕망에 사로잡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평강을 추구하고 나누어야 합니다. 세상 처리가 우리에게 주는 이익은 무엇일까요? 세상 처리가 우리에게 주는 이익은 단순히 물질적 풍요나 지상적인 향락에만 국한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익은 우리의 영적 삶과 영성에 대한 더 큰 의미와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이익은 여러 측면에서 나타납니다. 먼저 마태복음 16장 26절 말씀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아멘.
이 말씀은 목숨의 진정한 가치를 강조합니다. 온 천하를 얻는다 하는 것은 세상에서 귀하다고 여기는 모든 것을 얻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목숨을 잃음과 대조하며 그 귀한 것들이 영원한 목숨과 비교했을 때 무가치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이는 우리가 물질적 성공에만 집중하고 영원한 가치를 간과하는 경향이 있음을 암시합니다. 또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영적 희생과 보상의 개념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영적 삶과 헌신하고 하나님을 위해 목숨을 바침으로써 그것이 영원한 목숨으로 연결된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우리의 목숨을 바꾸는 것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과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6절은 역설적 진리를 담고 있습니다. 목숨은 가장 귀한 것이지만 목숨을 희생하고 하나님을 위해 봉사함으로써 우리의 목숨은 영원하게 만들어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것은 우리가 삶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고 영원한 가치를 얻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며 헌신하는 것이라는 깊은 진리입니다. 이로써 이 말씀은 우리에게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고 영원한 목숨과 영적 풍요를 추구해야 함을 상기시키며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고 헌신함으로써 우리의 목숨을 영원하게 만들 수 있다는 희망을 제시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세상과 하나님의 뜻 간의 차이를 알고 선하고 온전한 삶을 살도록 독려하며 변화와 분별을 통해서 이것을 실현하도록 권고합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처리하고 하나님과의 영적 성장을 향한 세상 처리의 핵심입니다. 생명의 체험을 통한 세상 처리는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이해하고 다루느냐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로마서 8장 6절에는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멘. 이는 생명의 체험을 통한 세상 처리를 말씀합니다. 또한 육신과 영적 생각의 차이를 강조합니다. 육신적 생각은 우리를 사망으로 이끄는 반면 영적 생각은 생명과 평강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마음문 닫기와 유혹에 맞서 싸우기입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마귀와 유혹에 대항하며 하나님께 복종하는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세상적인 유혹은 종종 우리의 마음과 마음을 향한 마귀의 유혹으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함으로써 우리는 유혹으로부터 피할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마음과 마음을 보호하며 세상적 유혹에 대항할 능력을 주는 동시에 하나님의 지침에 따라 세상을 처리할 수 있는 힘을 부여합니다. 그리고 세상을 처리하여 즐거움과 평강을 찾기입니다. 마음을 올바르게 다듬고 유혹에 맞서 싸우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며 우리는 세상을 처리하면서 진정한 즐거움과 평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과 조화롭게 살아가며 하나님의 지침을 따를 때 찾을 수 있는 복이며 세상적인 유혹에 굴복하지 않고 정화된 마음으로 세상을 처리함으로써 이루어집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영적인 풍요와 평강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며 세상을 즐기는 길을 찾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영적 성장을 향한 세상 처리는 마음과 생각을 정화하고 영적인 관점에서 세상을 처리하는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 과정은 우리가 평안과 기쁨을 찾는 길입니다. 마치 솔개가 40세가 되면 고통스럽고 중요한 결심을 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영적 성장을 향한 길에서 중요한 결심을 내리게 됩니다. 솔개가 새로운 부리와 깃털을 얻기 위해 고통스러운 갱생 과정을 선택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와 영적 성장을 위해 헌신해야 합니다. 솔개는 갱생의 고통을 견디며 더욱 오랫동안 날아다니고 평안과 기쁨을 누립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영적 성장과 하나님과의 더 깊은 관계를 향한 헌신을 통해서 평안과 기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은 어려울 수 있지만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고 더 오랫동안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입니다. 하나님과의 영적 성장을 향한 세상 처리는 마음과 생각을 정화하며 영적인 관점에서 세상을 처리하는 과정으로 이를 통해 우리는 평안과 기쁨을 찾고 새로운 모습으로 변화하여 하나님과 함께하게 됩니다. 이 선택은 우리의 각자의 몫이며 하나님과의 영적 성장을 위한 중요한 결심입니다. 여러분, 솔개가 새로운 부리와 깃털을 얻기 위해 고통스러운 갱생 과정을 선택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와 영적 성장을 위해 세상을 처리합시다.